youtube 보는 사람 오십 무 들어가라. 이 영상 보는 시청자 레벨 오십 무 들어가라. 백궁은 누구도 강탄이 없습니다. 알았지? 백궁에는 영원 이전부터 다 있는 존재들이야. 일심무시 일종무종일이야. 그러니까 무시무종이야. 시작과 끝은 영원히 존재하죠. 근데 그게 희한하게 여러분도 무시무종이야. 시작과 끝이 없어. 지구니까 강탄일이 있는 거야. 거기 가면 여러분의 이름이 다 있다고. 알았죠? 네. 내 이름이 무한대 이전부터 기록이 돼 있는데 여러분들의 이름에 변천사가 쫙 돼 있어. 여러분의 기록이 다 돼 있어. 아, 여러분이 수천만 번 지구여행을 했으니까. 그런데도 아직 백궁을 못 간 거예요. 가보면 아, 왜 우리가 생일이 없는가 알게 돼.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 와서 오늘 나를 보는 거는 어마어마한 행운이에요. 알았죠? 음. 오늘은 레벨 전부 백무가 들어가라. 레벨 백무 들어갔죠? 확실히 백무가 들어가라. youtube 보는 사람 오십 무 들어가라. 어, 청년 질문해.
신인님의 강탄을 감축드리는 행사 날입니다.
음.
어, 저희는 저희 콩나물들은 항상 이런 감사하는 마음으로 오늘 맞이하고 있는데요.
어.
어, 혹시 백궁에서도 신인님의 강탄을 축하하는 축제를 <laughs> 없습니까?
음. 어. 아이, 그런 게 없지. 백궁은 강탄이 없어요. 알았죠?
아, 강탄을.
아, 영원 이전부터 있잖아. 영원 이전부터 있으니까 이 지구니까 강탄일이 있는 거야. 백궁은 누구도 강탄이 없습니다. 알았죠? 가보면 아, 왜 우리가 생일이 없는가 알게 돼. 알았죠? 어, 백궁에는 영원 이전부터 다 있는 존재들이야. 여러분이 가면은 돌아간 거지. 옛날 집으로 돌아간 거지. 그게 없던 사람이 온 게 아니야. <laughs> 여러분의 기록이 다 돼 있어. 거기 가면 여러분의 이름이 다 있다고. 알았죠? 네. 그런데 너무나 놀라운 것은 여러분들이 가서 보면은 내 이름이 무한대 이전부터 기록이 돼 있는데 그것을 여러분들의 이름에 변천사가 쫙 돼 있어. 지금 이름, 지구 이름 말고 또 여러분 이름이 있어. 전생에 있을 때 이름. 그것이 순서대로 다 볼 수가 있어. 신기하죠? 그러니까 이름이 수천만 개야. <laughs> 여러분이 수천만 번 지구 여행을 했으니까 요 별 말고 다른 지구에 또 여러분이 갔었다니까. 그리고 얼마나 돌아다니겠어. 그런데도 아직 백궁을 못 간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 있는 팔십억 중에서 최고 효녀, 효남들만, 효자만 여기 온 거야. 예.
어머니, 아버지. 오늘 아까 어떤 분이 한 분이 그 이름 먹고 오늘 그 스물여덟 구자 한 사람 그, 그거 가정주부지. 그러면 이천구백만 원 했는데 전부 징조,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 다 했단 말이야.
네, 외조부까지.
그 외조부까지, 외갓집까지 다 했어. 그러니까 그 사람 효자야, 아니야?
효자야.
그게 남자야, 여자야?
여자야.
여자야. 여자가 그렇게 남을 천국에 많이 조상을 보낸 사람은 내가 안 왔으면 있을 수 있나?
없어요.
여기는 말이야, 효자들이 모이는 곳이야. 어, 뭐 교회나 절에 천년 만년 가도 조상을 천국에 못 보내. 맞죠?
네.
부모가 어딘지도 안 알려줘? 몰라? 맞죠? 음, 여기 오면은 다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여기는 효녀 효자들이 모여있는 곳이. 알겠죠?
네.
일반 사람이 아니야. 혹 터진 효자들이. 알겠죠? 저 종교인들은 말이야, 지도 천국을 못 가. 근데 저거 어머니 아버지, 지거 할아버지 할머니, 외할아버지 할머니를 어떻게 외징조까지, 오늘 외징조까지 보냈지?
네.
한 삼천만 원 되지 한 사람이. 그걸 한꺼번에 다 했어 오늘. 그러죠? 우리는 그 돈이 솔직히 뭘 하다가 장사하다가 몇 천만 원 날리는 그 순간이야. 그런데 백궁에다가 명패한 사람 날린 돈은 그건 어마어마하게 행운아야. 알았죠? 음. 그리고 어떤 노인네가 죽었는데 방에 뭐 시커먼 가방이 하나 있어서 아, 보자기에 종이에다 시커먼 종이에다 뭘 싸놔서 가보니까 방에 돈이 십억이 있었어. 그것도 현금이. 근데 그 돈을 썼을까? <laughs> 안 쓰고 아끼고 아끼다가 혼자 죽었어. 병원도 안 가고. 그러죠? 그러니까 돈은 살아있을 때 조상들 위해서 쓰면 얼마나 좋아. 그 사람이 만약에 그 돈에서 천만 원, 한 이천만 원만 가지고 조상들 전부 축복 명패 해줬으면 그 돈 다 잊어버려도 안 아까워. 그냥 갔으니까 자기도 천국 못 가고 자기 부모들한테도 좋은 일 못하고 돈은 돈대로 놔두고. 맞아, 맞아. 그러겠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 와서 오늘 나를 보는 거는 어마어마한 행운이에요. 알았죠? 음. 내가 요새 생일 행사가 계속되니까 엄청 시달리죠? 그래도 여러분들이 조상들한테 명패한 효자들이라 천번 만번을 만나도 안 피곤해. 알겠죠? 음.
음. 아까 질문이 뭐였노?
백궁에서도 지구별 강탄일을 축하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음. 어, 그래. 강탄일이 없어요. 네. 백궁은 왜 강탄이 없는지 알겠지? 어, 오늘 그래도 한 가지 가르쳐 줬네. 백궁에 강탄일이 없다. <laughs> 알았죠? <laughs> 근데 여러분들이 착각하는 게 이 신은 나이가 있을까? 없죠? 네. 출발점이 있을까? 일신무시 일종무종일이야. 그러니까 무시무종이야. 시작과 끝은 영원히 존재하죠. 근데 그게 희한하게 여러분도 무시무종이야. 네. 시작과 끝이 없어. 지옥에 가도 계속 있어야 돼. 한번 잘못 들어가면. 또 여러분 또 백궁 가면 영원히 백궁 있게 되는데 거기는 재밌는 게 심심할까 봐서 지구에 있던 생활로 돌아가고 싶으면 순식간에 다른 세계가 나와. 자기 원하는 대로. 심심할까? 그 저끼리 같이 갈 사람 같이 가. 내가 있던 세계로 거기 백궁 있는 사람들 데리고 가는 거예요. 또. 가서 내가 옛날에 이렇게 소를 먹였어. 뭐 이러면서. 재밌죠? 어, 그러니까 백궁 가면은 너무너무 재밌는 일이 많다는 거. <laughs> 알겠죠? 어. 근데 백궁에서 제일 많이 쓰는 말이 무슨 말이라고?
감사합니다.
감사. Thank you. 여러분이 백궁 언어로 하는데 여러분이 그거는 말을 해봐야 전혀 못 알아들어. 여기서는. 그런데 그 말로 한다면, 우리나라 말로 한다면 감사합니다. Thank you. 뭐 밉다는 둥, 뭐 두고 보자 이런 말은 자체가 없어. <laughs> 알겠죠? 어, 그러니까 뭐 다치는 사람도 없지만은 도둑도 없지. 여행은 자유롭지. 차원 이동을 해서 수백 차원을 왔다 갔다 해. 차원 여행을 하는 거지. 여기는 차원 여행이 아니고 무슨 여행이지? 지역 여행. 지역 여행. 알았죠?
예.
석가모니는 중생무변 서원도라고 그랬어. 중생들을 다 한 사람도 빠뜨리지 않고 다 깨닫게 해주겠습니다. 요게 서원도야. 중생무변 서원도. 중생이 아무리 많아도 무변, 끝이 없이 많아도 그걸 다 서원도. 길도자가 아니고 온도할 때 도자. 다 이르게 하겠다. 그 온도에 도달하게 하겠다 이 말이야. 알았죠?
네.
근데 나는 뭐 하러 왔지? 중생무변 서원도 하러 왔나?
아니요.
모든 중생을 다 구하러 왔나? 아니야. 천사. 천사. 천사들만, 백분 갈 천사들만 구하러 온 거야. 그래서 나는 중생무변 서원도가 천사 천만, 천만 명의 천사, 천사 천만 서원도, 천만 명의 천사를 반드시 백궁으로 데려가야 돼. 알았죠?
그러니까 석가모니는 중생무변 서원도라 해놓고 얼마 구하지도 못하고 갔죠? 그거는 그냥 하나의 사람이야. 그러나 신인은 천사, 천만 서원도, 천만 명의 천사를 보내면 이 사람들이 맹패를 해줘가지고 십억 이십 명을 백궁으로 가게 할 수가 있어. 맞죠? 네. 오케이. 오늘 온 분들 레벨 백무 들어! 지난 강탄 때도 백무 안 줬어요? 네. 하늘궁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에요. 어, 그건 우리 어머니 때문이야. 알았죠? 어, 여러분들을 보면은 내가 그런 생각이 들겠지? 어, 많이 주고 싶지. 이 영상 보는 시청자 레벨 오십 무 들어라! 이것도 우리 어머니 때문이야. 알았죠?